아 연금술 지금 돈이 모자 500원인데 돈이 모자라서 팔러 왔어요. 500원인데 지금 480원밖에 없어. 하찮은 매직카 볼 때마다 특정 인물이 자꾸 생각나는데 물약 있으면 좀 사가자 개발은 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자 이제 다시 가서 돈을 그냥 바닥에 뿌리고 있죠? 거의 어 여기 왜 식탁이 이렇이 텅텅 비텅어 u 음? 난아 이가 없어, 결혼도, 안한 사람 한테 아, 맞다. 이제 리디아 가나? 그러면 리디아 여기 있나? 이름이 왜 S냐구요? 어세시인의 앞글자를 딴건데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연회장에 왜 음식이 없냐고? 그러니까 어떤 도적놈이 와서 다 갖다 팔아버려, 팔아먹었나 봐. 뭐, 하여튼 카지들 집사만 있으면 되겠는데? 연금술 실험실 이거 그거 안 주나? 뭐 화분 같은 거안 주나? 하나도 안 주나? 여기다라도 밀을 좀 심어 놓으면 좋겠는데 돈을 좀더 벌어봐 볼까? 역시 집을 지어야 되나? 아, 이걸 어휘집으로 번역을 했구나. 뭔가 <laughs> <뭐가> 좀 어색한데, <laughs> 어, 리디아 여기 있구나. 수고하고, No! I know thieves guild armor when I see it. I'm not fooling anyone. I don't claim to hmm, blades, helmets, pretty much anything to suit your needs. 가자, 돈을 좀더 벌어 와야겠어. 애 입양하면 또 용돈 달라고 찡찡댈 텐데, 리프튼 집이 좋다고? 지금 여기? 아니, 근데 혹시 여러분들 밀좀 많이 자라 있는데 정보 좀 없으세요? 내가 심는 거 말고 좀막 밀밭 이런 거 있잖아. 평야 아마. 그런 거 있잖아. 그래, 나주 평야 같은 거. This is grave news indeed. She's someone I hope to never cross paths with again. Carlyle destroyed everything this guild stood for. She murdered my predecessor in plain betrayed the guild. After we discovered what she'd done, we spent- Carlyle and I were like partners. I went with her on every heist, we watched each other's backs. I know her techniques skills if she kills me there'll be no one left that could possibly catch her if only we knew where she was There's only one place that can be a place where she murdered gallus a ruin called snowvale sanctum we have to go out there before she disappears again yes i'm going with you here's your payment for solitude prepare yourself and meet me at the ruins 가구단 부위를 교환하세요 텃밭 있는 집을 지으면 되는데 짓는 게 있긴 한데, 이번엔 좀그 집짓기 하우징을 좀 피해 볼까 하고, 어디 그냥 자연산으로 구할 수 있는 거 없나 해서 물어봤지. 다른 점이 있어? Your new piece will enhance your skill beyond that of the original. 이거 뭐다 똑같잖아. 근데. 보자. 거래 가격, 음반 용량, 소매치기 성공률이나 뭐였지? 잠깐만. 부츠. 훔치고 다니자. Of course, your new piece will enhance your skill. Are you sure? Once I extract, okay. There you go. 뭔지도 안 알려주고 그냥 교체해준대. 이 나쁜 거 아닙니까? 솔직히. 다음 쳐버려야지. 하우징이 좀 노가다라서 재미가 좀 떨어지지 않나요? 지금까지는 계속 했거든. 그리고 하우징이 완성되는 순간 내가 엄청 강해져. 진짜로. 이게 지금 어려울 거야. 어려울 건데 아, 여기 아닌데요? 나 강해지는 거 여러분들 싫잖아. 화이트런 앞 농장은 이미 다 털었죠. 싹다 털었죠. 거기 말고 좀 나주 평화 같은 뭔가, 그 대규모 농사, 밀농사를 짓는 어 있을 법하잖아. 독약을 왜안 만들고 왔을까? 나는. 윈드헬렘에 가서 윈드헬렘 뒤쪽으로 가야 하는데 어... 음, 걸어가는 건좀 오바고 텃밭에 밀 심어줘요. 화분에도 심어줘요. 저는 여긴 좀 무서운데. 무서운 애들 너무 많던데. 이 탑으로 가서 윈델렘으로 걸어가 보자. 아니, 전 음식 재료가 아니라 연금 재료로 쓰려고 밀미 밀. 원주민 발음이죠. 늘보랑이 님이 윈드헬름 마국간 동쪽 농장이 많대요. 리얼? 감사합니다. 걷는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빠른 이동을 뚫는 것도 있고 심심할 때 들어갈 던전을 찾는 것도 있고, 그런 것이죠. 비켜 날짱 되지 마라, 토끼 와또 트롤. 여기서 건너가야겠는데? <laughs> 더러운 트롤. 왜안 숨어짐? 은신이 아니면 이길 수 없어. 도망간다. 헐. 거의나며 이거 뭐 이렇게 흉악, 흉악하냐, 동네가 아주. 거인평탄은 날아가요. 맞아봤어요? 우주로 날아가면안 맞아봤으면 말도 마법. 미를 내놓아라. 왠지 여기 생긴게 엑스칼리버 나올 것 같이 생겼다 뭐지 아, 유저들이 고치지 말라 그래서 안 고친 버그예요. 하늘로 날아가는 게. 그럼 왜 고쳐달라는 건안 고쳐 달라는 건안 고쳐 줌? 고치지 말라는 거는 고치지 말라 그래서 안 고치고. 고치라 그러는 건 어? 자존심 상해서 안 고치나? 에스 번 버그 고치라고 벨레스 오랑 깜짝가아 놀래 라이 씨. 용 제가 가질게요. 밀농장이 있단 말이지. <laughs> 동쪽에 많다 그랬어. 분명히 많아야될 거야. 한두세개 찔끔 있어 봐. 예. 왔 그리 많진 않군. 웰컴, 웰컴, 웰컴. 웰컴, 웰컴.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미를 왜, 그냥 가만 안 냅두고 가로로 빠 빠는 거야, 자꾸. to get too old to work all day. But hopefully Master Lalu will let me slow down. hi 좋았다. 인가? 저기도 뭐 건물이 있어. 저장해야되는데 위치는? 여기서 직진하면 되네아 어, 직진하면 안되네 그래서 스카이림 카짓이 욕먹는 거라고? 카짓은 하다 보니까 귀여워. 음. 꼬리가 근데 좀더 부드러운 느낌이었으면 좋겠어. 음, 좋았어. 저기를 가야 되는데 윈드렐름부터 갔다가 여기 닭부쾌에도 있잖아. 바꿔 갈까? 근데 이게 여기 길 복잡해서 나 아직도 모르는데. 위델름. You come here where you're not wanted. You eat our food, you, you p o 여기 닭부 의식하는꼬맹이가 분명히 여 어딘가 있어. 근데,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쪽 집이거든? 그렇지. 아레티노 꼬맹이 이쪽 집이거든? 기억이맞나 오! 디용 맞았네. 너니? 여기다. 여기. 아. 고마. over and over with the body and the things and then you came an assassin from the dark brotherhood 나는... 음 침묵. you don't have to say anything there's no need you're here so i know you'll accept my contract my mother she she died i i'm all alone now so they sent me to that terrible orphanage in rifton The headmistress is an evil, cruel woman. They call her g r o b So I ran away, and came home. And performed the Black Sacrament. Now you're here, and you could kill g r o b of the kind! 그래... To be honest, I'm kind of lonely here. As much as I hated getting e a l l 아, 이걸 선행케만 받아놓고 저길 갈까? 이게... 문제가... 부족해 가꽤 어려울 거란 말이야. 팔머 있고 막 이래서. 음. 뭐래 부터 <laughs> 갈까? 뭐, 왜? 뭘? 뭘? 뭐. 그럴 수도 있지. 난 난간으로 올라가려고 했다고. <laughs>

어, 다리가 뭔가 이상하게 쭈그러들었어. 기분 타신 걸까? 대전! 젠 죽어도 싼 죽어도 싼 말이 험한가? 얘가 그 보상을 주긴 주는데 접시 주던가? 아, 마 무슨 가보라 그러면서 접시 줄걸 이거. 가보. 이봐이봐 이봐. 100원짜리 이거 너 그냥 가지면 안 돼요. 난 멋진 남자니까 두고 간다. 훗 말없이 두고 가기 멋있었다. 야, 간지났다. 좀 음. 천원이었음 가졌죠 당연히 물론이죠 그러고 SE가 여관에서 자는 돈도 좀싼거 같은데? 아닌가? 면가보세 원래 10원이라고요? 흠. 참. 알고 있었거든. 우리 포션이나 비비러 가자. What do you need? 여기가 아닌데 두루루. 회복 아다 만들어 나 이거 포션파리 해야 돼 포션 파리 하자 포션 파리 야 I've been looking for you. What? Got something I'm supposed to deliver. Your hands only. 넌 도대체 That's... 날 어떻게 찾는 yeah, 거니?